안녕하세요. 수능화학 강사 이혁재입니다. 지금 제가 클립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제 정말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6월 모평이 끝났죠. 그리고 이제 9월 모평과 대수능 시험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공부의 방향성을 제대로 잡는 게 정말 중요하고, 사실 1년의 커리큘럼 중에서 가장 중요한 8주라고 보시면 돼요. 7월달, 8월달, 2개월이죠. 그래서 공부의 방향성을 제대로 잡은 뒤에 열심히 달려야지 그냥 열심히 달리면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서 제가 6월 모평 분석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6월 모평 분석을 통해서 공부에 대한 방향성을 잡고 그럼 앞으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목차고요. 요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사 소개는 한번 읽어봐 주시고, 자, 6월 모평 등급이 확정이 됐죠. 자, 모평 등급에 대한 어떤 의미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면 좋겠어요. 특히 학생들. 지금 작년 수능 개정화학 작년이 첫 해였고 올해까지 총 10번의 시험이 나왔고 확실하게 지금 이제 평가원에서 의도하는 바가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 화학보다는 조금 더 쉬운 기조로 지금 바꾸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상당히 느껴지고요. 여기 올해 6월 모평도 보다시피 상대적으로 화학이 좀 쉽게 나온 편이었고, 뭐 작년 수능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올해든 일단 올해가 중요한 거니까 올해까지는 이 쉬운 기조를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여기서 의미를 둘 건 이거예요. 예전 개정 전과 비교했을 때 어떤 같은 2등급이든 1등급이든 목표라는 등급에 도달하기 위한 그 시간 있잖아요. 공부량이 예전보다는 조금 적게 투자해도 되는 과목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차피 그런 걸 모르잖아요. 어차피 개정 전과 개정 후에 수능을 쳐본 학생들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쨌든 열심히는 해야 되는데 이거예요. 등급 컷, 특히 2등급 컷과 1등급 컷의 차이가 상당히 크죠. 자, 2등급의 문턱이 낮아졌습니다. 따라서 3등급과 4등급에서 왔다 갔다 하는 학생들은 희망을 놓지 마세요. 여전히 충분히 2등급, 1등급에 도달할 수 있는 시간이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1등급, 2등급 왔다 갔다 하는 학생들도 예전보다는 난이도가 조금 더 편안해졌기 때문에 본인들의 실력을 믿으시고 지금부터 뒤에 세 문제죠. 즉 킬러 파트 문제, 킬러 문제와 그 다음에 준킬러에서 좀 어려운 주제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본인만의 문풀 로직을 만들어 간다면, 수능장에서 자신의 실력만 발휘한다면 충분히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수능 화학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능 화학에 대해서 개정 수능 화학 이렇게 됐다.
자, 6월 모평 세부 분석 들어가 볼게요. 작년은 코로나 첫 해와 개정 수능 첫 해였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6월 모평이 쉬웠어요. 자, 보세요. 별로 차이가 나지 않죠? 그래서 이번에 좀 쉽게 나왔고, 물론 중요한 건 작년과 올해를 비교했을 때는 분명히 작년보다는 조금씩 더 난이도는 올라가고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개정 첫 해와 둘째, 셋째, 넷째 점점 가면서 유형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유형화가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우리가 집중해야 될 주제, 준킬러 주제와 킬러 주제가 무엇인지 이제 그거에 집중적으로 시간을 투자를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정한 후보는 11가지예요. 그러니까 개정 후 킬러는 개정 전이나 후나 똑같이 중화반응과 양적 관계가 어려울 것이고, 준킬러 9가지는 새롭게 격상되거나 새롭게 튀어나온 주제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요거 아마 화학 선택한 친구들은 열심히 공부를 해왔을 텐데 이 두 가지는 당연히 어렵게 나올 거고요. 이 9가지 중에서 수능에서는 한 4가지에서 5가지 주제가 조금 어렵게 나오겠죠. 어쨌든 우리는 이 11가지 주제에 대한 유형화와 자신만의 문풀 로직을 명확하게 이제 완성시켜야 될 시기가 왔다라는 겁니다. 아직 많이 부족해요. 그렇죠? 자, 6월 목표 오답률 베스트 5 볼까요? 하얀색과 노란색 보시면 알겠지만 이 노란색이 바로 개정되고 나서 새로워진 파트 또는 새롭게 들어온 파트잖아요. 역시 보면 양적 관계나 몰은 여전히 어렵고요. 중화 반응이 아닌 new 중화 반응, 사실 가장 난이도가 이제 높은 그런 주제가 됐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동위원소와 평균 원자량 많이들 어렵게 느끼고 있죠. 자, 이제 완전히 격상됐습니다. 새로운 준킬러 주제고요. 타임 어택의 그런 목적으로서 쓰이게 될 겁니다. 자, pH는 13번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주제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오답률 베스트 5였고 보시다시피 예측한 주제 그대로 어렵게 나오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건 9월 모평과 대수능은 어떻게 될 것인가? 현재 기조를 유지하거나 조금 더 어렵게 나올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특히 제가 4가지 주제 찍어봤는데 양자수와 전자배치 파트는 어렵게 나오면 훨씬 더 어렵게 나올 수 있는 주제인데 아직까지 10번의 시험 동안에 극악의 난이도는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주제 자체가 워낙 어려운 파트다 보니까 얼마든지 어렵게 나올 수 있고 올해 EBS 교재에서 완벽하게 양자수에 대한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상당히 난이도 올라갔어요. 올 6월 모평도 만만치 않았지만 작년 수능 문제 18번에서 상당히 어렵게 나온 주제였기 때문에 올해 9월과 대수능에서도 충분히 더 어려운 난이도, 6월 모평보다 더 어려운 난이도 준비하셔야 되고요. 산화수법과 열연기 어려워요. 그러나 아직까지 작년부터 올해까지 10번의 시험에서 아직까지 그렇게 어려운 게 안 나왔거든요. 대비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 커리큘럼을 소개할 건데 봄학기에 언더독 킬러 편 다뤘고요. 그 다음에 6월 모평 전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준킬러 편까지 주제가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뭘 할 것인가? 뭘 해야 될까요?
자, 지금부터 여기서 띄워놓는 게 뭐냐면 현재 화학을 선택한 학생들의 다양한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들이에요. 나 이제 뭐 하지? 아, 이제 개념만 돌려야 되나? 개념만 돌리면 불안한데? 공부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럼 문제만 열심히 풀면 되나? 모의고사만 열심히 풀어야지. 자, 지금 위험한 생각들입니다, 지금. 아, 이제 국어 수학에 집중할까? 아우, 전략적으로 과탐은요, 수시든 정시든 이제 비중이 세졌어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 잘못 나왔나요? 아니에요. 많은 학생들이 벌써 1년 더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학생도 있어요. 절대 이러지 마시고요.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학생들의 머릿속이라면, 자, 이 다음은 바로 이겁니다. 제가 8주 동안 준비한 이 커리큘럼의 목적은, 자, 모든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능 전날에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요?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국어, 영어, 수학, 과탐 두 과목에 한국사까지 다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럼 수능 전날에 뭐 봐야 될까요? 이것으로부터 저의 커리큘럼은 시작됩니다. TopDog 커리큘럼. 학생들 이런 생각하죠. 아, 인강 강의 노트를 봐야 되나? 겨울방에 봤던 개념서를 봐야 되나? 아니면 뭐 학원에서 들었던 기획특강 교재? EBS 수특? 수능 완성? 내가 만든 단권화 노트? 자, 본인이 만든 단권화 노트요. 상당히 불안하고 시간 너무 오래 걸려요. 불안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만든 것은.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이거예요. 8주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될 것은 어느 정도 실력이 좀 성장한 상태예요. 그럼 지금부터 문제풀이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건데 혁쌤의 TopDog 특강은요. 바로 수능 전날 보는 단권화 노트 만드는 그 과정을 함께하게 될 겁니다. 그 책을 제가 만들어준다는 뜻이죠. 그래서 두 가지 관점에서 할게요. 수능 전날 보는 나만의 단권화 노트. 자, 이 하나의 요약 노트가 있다고 칠게요. 어떤 과목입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모든 주제와 모든 유형이 다 정리가 되어 있고 남들은 다 쉬운데 본인이 취약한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문제 풀 때 필요한 자기만의 테크닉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걸 시험 전날에 얇게 정리된 책만 있다면 수능 전날에 2시간이면 끝날 거예요. 자, 요것만 보면 그 다음 날에 수능을 못 볼 확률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강사인 제가 직접 만들어 줍니다. 수능화학 20문제 나올 수 있는 모든 주제와 전범위입니다. 탑독은요, 전범위 특강이고요. 주제별 필수 유형이 다 정리되어 있고 그 유형별 문제 접근 로직, 그 다음에 유형별 문제풀이 포맷까지 킬러 특강과 준킬러 특강 때 했던 11가지 주제를 다시 정리할 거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 더 심화 내용까지. 이제 실력이 조금 더 오른 이 상태에서 배우면 더 좋음직한 여러 가지 문풀 로직이라거나 테크닉 같은 것들. 자, 그런 것들을 아주 얇은 책으로 만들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저와 함께 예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완벽하게 자신만의 문풀 로직을 완성하는 거죠. 자, 그래서 각 유형별 문제풀이 포맷까지 완성을 하고요. 자, 전범위라는 거. 두 번째, 이제는 문제풀이 속도를 업그레이드 해야 될 시기. 맞아요. 화학은 문풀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시간 지연 없이 풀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주제별 유형화 자신만의 문풀 로직이 완성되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페이퍼에 문제를 풀 때도 일관적인, 자, 유형마다 페이퍼에 적는 그런 포맷이 있거든요. 그 포맷이 없이 중구난방으로 풀다 보면 역시 시간 지연이 걸리게 될 것이고 불안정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병행하면서 동시에 다양한 문제들을 풀게 될 거고, 자, 독보적인 혁쌤만의 문제풀이 방식 같이 여러분 다시 습득하게 될 거고요. 자, 직관적인 문풀 테크닉. 그 다음에 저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시험장에서 자기의 머리를 믿지 말라. 이렇게 풀다가 저렇게 풀다가 창의적으로 푸는 풀이 간지나 보이죠. 그러나 중요한 그게 아니에요. 자신의 머리를 믿으면 안 되고요. 수능장에서는 자신만의 문풀 로직과 문풀 포맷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늘 일관적인 풀이로 규칙성 있게 푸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이제 TopDog 교재가 나올 것이고, 자, 겨울방학부터 해서 킬러, 준킬러 편을 아우르는 전범위에 대한 교재가 여러분들에게 제공될 예정이고요. 크게 이 8주라는 시간 안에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크게 세 가지. 첫 번째는 무조건 8주 특강 바로 이제 TopDog 특강 들어가야지가 아니라 당연히 학평, 이제 공부의 방향성을 먼저 학생들이 인지를 하셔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죠. 강사만 알고 강사만 수업하는 그냥 따라오면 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본인이 스스로 부족한 게 무엇인지, 그리고 집중해야 될 주제가 무엇이고 공부의 방향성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인지를 하고 그리고 강사의 커리큘럼에 들어와야죠. 그래서 10번의 학평, 모평 대수능과 EBS 연계고지 분석을 통해서 분석 특강을 진행할 겁니다. 이걸 통해서 제가 개정 수능 화학 분석집을 제공을 할 것이고, 아, 내가 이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될 것이고 수능 화학이라는 게 이런 것이구나. 오케이, 나 지금부터 수능 화학 이렇게 공부를 해야지 라는 본인만의 방향성을 잡게 하는 특강을 가지게 될 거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포인트. 시험 전날 보는 단골 노트 만들기와 문풀 속도 업그레이드에 관련된 세부 내용입니다.
자, 요거예요. 기본 개념 빈칸 정리뿐만 아니라 킬러편과 준킬러편에서 다뤘던 주제들에 대해서 그 심화 개념 있잖아요. 그 심화 개념, 문풀 로직들도 다 빈칸으로 제가 만들어서 한번 들었던 학생들은 다시 복습할 수 있게, 그리고 새로 들어오는 학생들도 예제를 통해서 학습할 수 있게 그렇게 구성된 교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조화 시켜야 되고요. 예제들은 기출 변형이나 EBS 변형들로 예제를 꾸릴 예정입니다. 전범입니다. 그리고 문풀속도 업그레이드. 자, 네 가지가 보이네요. 자, 나만의 오답 노트. 이따가 제가 별도 첨부로 보여드릴 건데, 자, 요것은 지금 TopDog 특강부터 파이널까지 모의고사를 보게 되는 순간, 보고 난 뒤에 반드시 다음 주에 공통 숙제장 이외에 자신만의 숙제장, 개별 숙제장을 받게 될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죠. 본인이 취약한 유형, 모의고사 딱 시험 보면 본인이 틀리고 자꾸 취약한 유형에 대해서 제가 유사 유형의 문제를 매주 제공한다는 뜻입니다. 아주 중요한 그런 숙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공통 숙제장 있고요. 자, 오답률 베스트까지 제공할 예정이고, 모의고사는요, 자체 제작한 모의고사와 모의고사 고퀄리티 이제 선별 문항으로 제가 꼼꼼히 만들 거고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파이널이 아니기 때문에 하프 모의고사 또는 풀세트 번갈아 가면서 볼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수능 완성 푸셔야죠. 수능 완성 개별적으로 풀다가 제가 수능 완성에 대해서 주요 문제풀이까지 병행해서 진행할 예정이에요. 상당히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따라오실 각오하셔야 돼요. 8주 동안 피크 한번 찍어봅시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별도 첨부는 이제 유튜브 채널이고요. 매주 수업한 것에 대한 이제 복습 영상을 제공을 하고, 그 다음 좀 고난도 문항 같은 경우에 필요시에 제가 또 따로 제작을 해서 올릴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나만의 오답노트 역시 현장에서 가장 수강생 최상의 만족도를 보였던 그런 숙제장이었고요. 자, 개별 클리닉. 고3 경우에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고2처럼 클리닉을 하진 않아요. 그러나 뭐 2주에 한 번, 아직 시험 한 140일 남았잖아요. 2주에 한 번이건 3주에 한 번이건 대면 클리닉이건 온라인 클리닉이건 한 번에 몰아서 그동안 쌓였던 질문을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왜? 저는 대형 강의가 아니니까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대형 강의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따가도 제가 결과물을 보여드릴 건데 학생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scheduling을 해줄 수 있어요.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파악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요 클리닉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라는 거, 그래서 많이 좀 신청을 하세요. 제가 먼저 제안을 하기도 하지만 여러분들도 3주나 2주에 한 번씩 한번 30분이라도 수업 좀 일찍 와서 저와 클리닉 신청을 하면 얼마든지 실력 향상할 수 있는 정말 효율적인 시간이 될 거거든요. 선생님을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알겠죠?
연간 로드맵은 이제 TopDog 들어갈 거고요. 자, 이제 요거 끝나고 나서는 신의 한수편 파이널 모의고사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요때는요, 9월 모평 끝날 쯤 해서 파이널에 대한 그런 클립 영상으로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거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이요, D-137일이에요. 얼마 안 남았죠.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왜 안 나오나요? 나오세요, 빨리. 그렇죠. 67이라는 숫자. 자, 요게 뭔지 말씀드릴게요. 현재 저한테 배우고 있는 모든 학원의 전체 수강생들 중에서 6월 모평 시험 결과 2등급 이상인 학생의 비율 정확히 67% 나왔습니다. 사실 쉽지 않은 결과물이죠. 근데 대형 강의가 아니어서 모수가 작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어차피 그렇다 치더라도 학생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제가 끊임없이 케어하고 학생들과 상담을 진행하고 부족한 게 무엇인지, 언제 한번 클리닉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학생들 한 명 한 명 이름을 당연히 다 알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꼼꼼하게 체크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2등급을 받은 학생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 중에 상당수가, 이 중에 한 절반 정도는 3월 달에 3등급 내지 4등급 받았던 학생 중에서 한 절반 정도가 2등급을 맞았어요. 이것이 바로 이제 혁쌤의 커리큘럼의 효과다. 효율적이면서 치명적인, 치명적이라는 <laughs> 표현하니까 좀 그렇네요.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성취감을 맛볼 수 있는 커리큘럼이고, 자, 우리 고생해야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137일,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간이거든요. 이왕 고생할 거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 꼭 찍을 수 있도록 선생님과 함께 하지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이혁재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